으! 갑자기 배가
何か必要なものございませんか?
お腹が痛いんですけど。
손님 여러분, 이곳은 군사공항으로 사진 촬영을 금지하고 있으니 협조해 주십시오.
응? 왜 이러지? 画面が바꿨다!
하늘 가득한 사랑을 드리는 저희 대한항공과 함께 편안한 여행을 하시기 바랍니다.
이제 영화 좀 보려 했더니, 음. 응? 옆에는 작동이 되네? 옮겨야겠다. 랄랄랄라. 이 아저씨 왜 이래? 席変えたい.
아, 라끄다.
음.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실제 상황 여행 일본어 원희와 일본에서 태어나 십팔 년 살아왔으나 토종 한국인 원희와
하나입니다. 일본 나라 지역에서 사슴과 뛰놀다 온 하나가 일본 여행 가고자 하는 분들께 앞으로 열 편에 걸쳐 파워 블로거도 모르는 꿀팁들을 공개하고자 하는데요.
네, 기대하셔도 좋습니다.
네.
음, 오늘 상황은 기내 안에서 일어날 법한 상황들이었어요.
네.
음.
비행기 안에서 배 아플 수 있죠, 충분히.
네.
네. 그래서 방금 봤던 표현이 오나카 이타인데스죠.
음, お腹痛いんです.
배 아파요.
음.
아파요가 이타인데스.
그쵸. 痛いんです.
그런데 우리 머리 아플 수도 있잖아요.
네, 머리는 頭.
아따마.
음, 頭痛いんです.
아따마 이타인데스.
네, 그리고 머리랑 배가 아니어도 다른 부위가 아플 수도 있잖아요.
네.
아, 여기가 아파요 라고 해야 되기 때문에 여기는 ここ, ここ, ここ痛いんです.
그렇죠. 코코, 코코, 코코 이타인데스.
네, 여기 아파요 이런 뜻이잖아요.
네.
네, 손가락으로 이렇게 가리키시면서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근데 아프다는 거 알려줘도 고쳐야죠.
음, 그쵸?
나아야죠. 그러니까 약을 주세요란 표현도 알아두면 좋겠죠.
그렇네요.
네.
약은 薬, 주세요는 ください.
薬くださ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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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주세요 이 ください는 여러분 뭐 한 번쯤은 들어보셨을 거라 생각이 됩니다.
네.
네, 음,
이것도 단어 몰라도 손가락으로 가리키면서 ください 하면 음, 주세요 란 뜻이 되거든요.
네. 그리고 저는 비행기 안에서 영화를 되게 많이 보는데 가끔 있어요.
네.
화면이 멈췄을 때.
오, 너무 곤란한 상황인데요.
그리고 리모컨도 잘 안 될 때.
네.
그럴 때 이거 뭐 안 돼요. 작동이 안 돼요. 이거 먹통됐어요. 라고 할 때 使えません.
使えません.
음, 使えません.
使えません.
네. 근데 이거 안 돼요 라고 하고 싶어요. 이거.
네, 이거.
이거는 これ.
これ.
음, これ使えません.
これ使えません.
네, 그러면 이거 안 움직인다, 못 쓴다 이 뜻이 되겠죠?
네.
음. 그리고 또한 뭐 불편한 상황들이 기내 안에서 있을 수 있습니다. 요즘에 저가항공이 되게 많은데 안 그래도 자리가 좁은데 자리를 뒤로 제치는 사람들도 있고, 제가 화장실을 가고 싶은데 아 저기 자, 잠시만 좀 죄송합니다 라고 하면서 이렇게 지나가야 될 때가 있지 않습니까?
맞아요. 있죠.
모든 그런 불편한 상황에서 쓸 수 있는 거 삼 종 세트 알려드리겠습니다.
네. 삼 종 세트. 예.
あのすみませんがちょっと이때 지읒 발음이 아니고 치읒 발음이 포인트입니다.
あの、すみませんが、ちょっと。네.
포인트, 포인트 ですね.
포인트, 포인트입니다.
포인트 です. はい. 네. あのすみませんがちょっと음.
저기, 죄송합니다만, 좀, 이런 뜻이죠?
음. 네. 뒤에 부분이 생략된 거기 때문에 이 세 가지만 하시면 어, 어, 죄송합니다 이러고 비켜주시거나 뭐 아니면 다, 자리를 다시 앞으로 해주시거나 뭐 그래 주실 겁니다.
네.
음.
일본은 직설적인 표현보다 간접적 표현을 많이 쓰기 때문에요.
네.
이걸로도 충분히 대화가 되고요.
네.
지금까지 되게 유용한 표현 몇 개 알아봤어요.
그렇죠.
다시 한번 정리해볼까요?
네.
여기 아파요.
ここ痛いんです。
약 주세요.
薬ください。
이거 작동이 안 돼요.
これ使えません。
저기 죄송합니다만 좀.
あの、すみませんが、ちょっと。
네, 여러분 기억해 주시고요. 그럼 다음 코너로 넘어가 볼까요?
네. 가볼까요? 네. 일본에서 관광, 네, 여행을 하면서 우리 얼굴도 색깔도 비슷하고요.
네.
같은 아시아인이지만 문화가 다를 거 아니겠습니까? 네.
그렇습니다.
그런 부분에 있어서 저희가 조심해야 할, 지켜야 할 매너들 두 가지 음, 정리를 해왔어요.
네. 두 가지. 네.
첫 번째는 담배, 흡연에 관해서, 그리고 두 번째는 교통수단, 네, 특히 전철이나 그런 곳이죠.
네. 음.
네.
네.
음, 준비해봤어요.
첫 번째 흡연 하니까 생각났는데요.
음.
일본에서는 아루키타바코 잘 못 봐요.
네, 걸어가면서 담배 피는 거. 아르키타바코. 음.
한국에서도 마찬가지로 벌금을 무는데요.
네.
잘 지켜지지 않고 있어요.
그쵸.
일본은 흡연 구역이 다 정해져 있기 때문에 아루키타바코 하지 않고요.
네. 음.
그 흡연 구역에서만 핍니다.
네. 다 거기서 피셔야 돼요.
네.
네, 길거리에서 안 돼요, 안 돼요.
<laughs> 맞아요.
근데 혹시라도 오해를 받았다.
네.
경찰이 이렇게 부르겠죠. 어, ちょっとそこ! そこ!
어이, 거기! 잠깐만!
네, 이런 식으로 <laughs> 말을 걸 거예요. 그러면, 에?
어, 무섭다.
놀라는 거예요. 에?
네.
놀란 다음에 私じゃありません.
어? 私じゃありません.
제가 아닙니다. 이 뜻이에요.
네.
네, 유효한 표현이죠. 아주 오해받았을 때 흡연만이 아니라 다른 거 오해받았을 때도 私じゃありません 이러시면 되는 거겠죠?
네. 오해, 네. 네, 유용하네요.
음. 근데 반대로 일본은 희한하게도 식당에서 담배를 펴도 돼요.
네, 식당에 가면 아마 종업원이 여러분들께 물어볼 겁니다.
네. 네. 네.
喫煙席ですか?
맞아요. 음. 喫煙席ですか?
禁煙席ですか?
禁煙席ですか?
喫煙席는 흡연석이고요.
네.
禁煙席는 금연석입니다.
네.
그래서 담배 피시는 분들은 아, 흡연석으로 주세요. 이럴 때 喫煙席で그렇게 말을 하면 되고요.
음. 음.
담배 안 피시는 분들은 禁煙席で이렇게 말씀하시면 됩니다.
음. 네. 그러면 다음으로 저희가 교통수단을 이용하면서 전철 아마 많이 타실 거예요. 뭐 전철, 네.
제일 많이 탈걸요?
버스보다는 전철을 많이 타실 겁니다. 택시는 비싸고요.
네.
네. 그럴 때 매너들, 지켜야 하는 매너들이 있습니다.
네.
네.
저는 핸드폰이 생각나요.
핸드폰이요.
네.
携帯は
핸드폰은
マナーモードで
매너 모드로 부탁드립니다.
お願いします. 네. 핸드폰은 진동으로 해주시고요. 통화 금지.
네. 한국이랑 달라요, 여러분.
네, 일본에서는 전철과 지하철 두 가지로 나눠집니다.
네.
한국은 전철이라고 한, 하나로 하지만은 전철은 지상을 달리는 거고요.
네.
지하철은 지하로 들어가는 전철을 말합니다.
네.
지하 같은 경우에는 전파가 안 터져요. 네, 지상을 달리는 전철은 전파가 터지지만 공공장소이기 때문에 저희가 사용을 안 합니다.
오. 그렇죠. 네.
음.
여러분 그거 꼭 기억해 주시고요.
네.
그리고 또 노약자석.
노약자석.
한국에서는 아예 처음부터 자리가 비어 있어도 젊은 사람들은 앉기 꺼려 하잖아요.
네.
근데 일본에서는 유센세키라고 하죠.
優先席。日本では優先席座っても 오케이 です.
일본에서는 우선석, 앉아도 괜찮아요.
네, 앉아도 괜찮아요. 그 대신 노약자분이 오시면 どうぞ 하고 자리를 양보를 해야 되겠죠?
네, 도우조 무슨 뜻이죠?
네. 네. 이거는 음, 의자를 가리켜서 どうぞ 이렇게 하면은 앉으세요라는 뜻이 되고요. 아니면 뭐 음식이 나왔을 때 どうぞ 이러면은 드세요 이런 의미가 됩니다.
음, 유용한 표현이네요.
정말 유용한 표현이에요. 네, 뭐 어디 나라나 노약자분이 오시면 자리 양보하는 거는 기본적인 매너라고 봅니다.
네, 여러분들도 일본에 가셔서 노약자분들 오시면은 도우조 하면서 자리를 양보해보세요.
네, 네, 네. 자, 오늘 이렇게 저희가 기내 안에서 일어날 법한 상황들과 또 일본에서 지켜야 되는 매너들을 정리를 해봤습니다. 음.
예, 앞으로도 여러분들이 즐거운 여행을 할 수 있도록 많은 팁, 팁을 전해드릴게요.
네, 전해드릴게요. 혹시 더 궁금한 것이 있거나 재미난 에피소드 가지고 계신 분들은 부담 없이 댓글 달아주세요.
달아주세요.
お願いします.
부탁합니다.
네. 네.
네, 다음 이 편이죠?
네. 다음 이 편이죠.
네, 공항에서 있을 법한 상황들과 인포메이션 갔을 때 어떤 말을 사용했는지
네. 음. 음. 유효한 표현들?
예,
예. <laughs> 왜 그러세요? 네.
그런 표현들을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자, 다음 편도 많이 많이 시청해주세요.
기대해주세요.
안녕!
안녕.